가지 타입이 나왔는데 오억 이천부터 오억 사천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런 주거지 계획 말고 다른 개발 계획도 있고 뭐 그런 게 좀 있냐라고 여쭤보니까 계약금과 합쳐보면 삼억 초반이 필요할 것 같아요. 부산 시민분들 제 영상 보시고 의견을 좀 적극적으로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살집 채널입니다. 저는 지금 사하구의 경남 아너스빌 분양 현장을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경남 아너스빌이 아니라 센텀비스타 동원을 먼저 가려고 했는데 주소를 잘못 찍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기를 먼저 오게 되었고요. 어이가 없네요, 저도. 여튼 지금 저는 견본주택에 거의 다 왔어요. 그래서 견본주택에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고요. 현장 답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부산이 제이의 도시다 보니까 저는 이 부산이라는 도시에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거든요. 물론 최근에 와이티스틸이 아웃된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젊은 인구가 자꾸 줄어든다, 그래서 제이의 도시가 이제 부산이 아니라 인천이 될 거다 이런 이야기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부산은 여전히 제이의 도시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요. 뭐 몇 년 뒤의 상황은 몇 년 뒤에 한번 지켜봐야겠죠. 뭐 인천도 열심히 하겠지만 부산도 손 놓고 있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자, 이제 견본주택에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현장 바로 옆에 있진 않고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보통 견본주택 이렇게 있으면 주변에 뭐 팜플렛도 많고 화려하거든요. 여기는 조용한 것 같아요. 여긴 것 같은데 이십이 년 만에 새 아파트라고 하는데 그런 건 몰랐네요. 견본주택에 도착을 했고요. 견본주택에 가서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꼭 부탁드리고 싶은데 혹시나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다면 잠깐 돌려서 좋아요 버튼을 좀 눌러주십시오. 저희 같은 유튜버들 입장에서 이 좋아요 하나가 굉장히 큰 힘이거든요. 이름은 사하 경남 아너스빌 시그니처고요. 사하구 감천동에 들어서는 아파트입니다. 삼백팔십 세대가 일반 공급으로 나왔고요. 시월 칠일을 시작으로 청약에 돌입하게 됩니다. 전용 팔십사, 그러니까 구 삼십사 평 세 가지 타입이 나왔는데 가격이 오억 이천부터 오억 사천까지 있습니다. 홍보 영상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만들었네요. 그러니까 제 스타일입니다. 제가 만들진 않았지만 다 지어지면 이런 모습인데 조금 작게 나와 있네요. <laughs> 네, 뭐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가 총 삼백팔십 세대인데 분양을 삼백팔십 세대를 합니다. 에스엠그룹의 아파트 브랜드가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우방아이유쉘이고 하나는 요 경남 아너스빌입니다. 상담을 받고 나왔고요. 정말 이렇게까지 친절하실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친절하게 상담해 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즐거운 현장 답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너무 감동받았던 게 서울에서 왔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사실 서울에서 왔다고 하면은 아이 뭐야 뭐 별거 없네 라고 하고서는 친절하지 않게 상담해 주시거나 뭐 제가 물어보는 걸 조금 귀찮은, 뭐 내색은 안 하실 수 있어 귀찮아 하실 수가 있었을 텐데 제가 굉장히 다양하게 여쭤봤음에도 불구하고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결론만 얘기하면 이 일대는 가격 비교할 곳은 없는 것 같다. 왜냐하면 워낙 오랜만에 신축이 들어오는 곳이고, 그리고 이 주변에 정비 사업들을 싹 한번 보여주셨는데 이 지도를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이 일대가 다 이렇게 정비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엄청 빨리 될 것 같은데 엄청 오래 걸리고 어떤 데는 안 되나 싶은데 갑자기 되기도 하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 일대가 굉장히 정비가 많이 될 거다. 그래서 이 시그니처가 들어간 다음에 점점 이 동네가 좋아질 거다 라는 취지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쪽에 이런 주거지 계획 말고 다른 개발 계획도 있고 뭐 그런 게 좀 있냐라고 여쭤보니까 그런 거는 딱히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이 주변 학교가 엄청 많습니다. 특히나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길이 이렇게 나진 않겠지만 어쨌든 어떤 방향으로 가든지 간에 초등학교는 가까웠고요. 초등학교 바로 옆에 중학교가 있었습니다. 어, 정비사업들을 보니까 아, 여기가 많이 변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분양가도 사실 요즘 육억 이하 분양가가 굉장히 찾기 힘들잖아요. 부산에 사하구인데 최근에 분양가 다른 곳들 생각하면은 훌륭하다. 뭐 당연히 판매하시는 입장이고 상담하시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한테 좋은 점만 말씀하셨을 수는 있지만 아쉬운 점이나 이런 것들도 좀 과감하게 설명해 주셨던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괴정역 일대고요. 여기서 우회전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괴정역 사 번 출구를 지나가고 있고요. 여기서 우회전해서 올라가게 되면 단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여기 뉴코아 아울렛 이야기를 종종 하시던데 여기가 그 뉴코아 아울렛인 것 같습니다. 괴정역 일대 상업시설이고요. 상가가 꽤 많네요. 괴정역 일대가. 보통 장을 보러 오거나 아니면 학원을 오거나 그럴 때 이쪽 역 일대로 많이 오신다고 합니다. 꽤 번화하네요. 약간 구성남 같은 느낌이네요. 구성남도 좋은 좀 큰 상가들하고 오래된 상가들이 좀 섞여 있거든요. 그런 느낌입니다. 시세를 좀 볼게요. 이게 지금 제가 아파트만 걸어 놓은 거거든요. 뭐가 되게 많죠. 아파트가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입주 십오 년 이내 이백 세대 이상인 아파트들은 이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없는 거죠. 이게 예정지고요. 오억 사천만 원에 나왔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괴정 협성 휴포레라는 아파트가 있는데요. 여기가 이백구십구 세대 구 년차 아파트고요. 분양가는 삼억이었고 육억까지 갔다가 최근에는 약간 하락세를 타고 있고요. 최근 거래를 살펴보니까 세대수 치고는 거래량은 조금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거래가 되었는데 가격은 오억이 넘어갈랑 말랑 넘어갈랑 말랑 뭐 이렇습니다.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쪽은 상업시설과 가까운 대신에 학교가 조금 멀고요. 이쪽은 역하고 상업시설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대신 학교가 가깝습니다. 이거 말고는 비교할 곳이 없습니다. 이십칠 년에 입주할 예정이니까 제가 방금 비교한 단지랑은 십일 년 차이가 나게 되고요. 십일 년 차이를 생각하게 된다면은 분양가는 그냥 시세대로 나오지 않았나. 지금 여기서 단지로 가는 전경을 보고 계시고요. 사시는 분들은 이 길을 통해서 가시지 않는다고 듣긴 했는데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아까 아침만 해도 좀 쌀쌀한가 싶었는데 낮 되니까 또 덥네요. 그래서 저는 왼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지도상으로는 다른 데로 가라고 나오는데 동네 구경이 목적이니까 아, 여기가 현장인가 보네요. 왼쪽에 펜스가 크게 쳐져 있거든요. 어린이 보호구역 있는 거 보니까 초등학교가 가까운 것 같은데 초등학교랑 중학교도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왼쪽으로 쭉 현장이고요. 오른쪽에 전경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금플랜 한번 짜볼게요.
십오 년차 이내 이백 세대 이상의 아파트로 필터를 한번 걸어봤고요. 제가 아까 가격을 살펴봤던 괴정 협성 휴포레가 한 삼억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신동아 파밀리에는 이억 육천 정도 되네요. 삼억이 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뭐 삼억짜리도 있긴 하네요. 그래도 저는 안전하게 이억 오천으로 계산을 해볼게요. 저는 자금 플랜을 조금 보수적으로 잡는 편입니다. 분양가 오억 사천이고 계약금이 십 퍼센트니까 입주 전까지는 오천사백만 원만 있으면 되고요. 전세를 주신다. 전세 가격을 이억 오천으로 가정했을 때 잔금 때 이억 칠천 이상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계약금과 합쳐보면 삼억 초반이 필요할 것 같아요. 내가 만약 직접 입주를 한다. 그러면 주변 시세를 그냥 백 퍼센트로 잡았습니다. 그랬을 때 대출은 삼억 이천 정도가 나올 것 같고요. 그랬을 때 필요자금은 이억 정도입니다. 그래서 계약금까지 합치면 이억 오천이 조금 넘게 필요할 것 같아요. 오른쪽을 돌아서 길을 따라가게 되면은 초등학교하고 중학교가 나올 것 같아요. 한번 따라서 가볼게요. 단지가 정사각형은 아니고 약간 오각형에 가깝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면이 타워형밖에 없더라고요. 이쪽 골목길은 막혀 있고 대로로 나가야 초등학교가 나오는 것 같네요. 단지가 바로 여기니까 초등학교는 지도상으로 엄청 가까운 것 같아요. 거의 붙어 있다시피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오른쪽에 조금 예쁜 벽이 있거든요. 사하구라고 해서 요 위가 초등학교인 것 같습니다. 단지에서 살짝 올라와야 되긴 하네요. 오른쪽에 초등학교 입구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역을 우선으로 공급하게 되는데 이 지역이란 부산광역시 거주자를 의미합니다. 신청은 부산광역시부터 울산광역시 및 경상남도에 거주하시는 성인이면 되고요. 비규제 지역이고 재당첨 제한 없고 전매 제한 육 개월, 거주 의무기간 없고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인데 계약할 때 오 퍼센트 그리고 계약 후 삼십 일 이내에 오 퍼센트를 내게 됩니다. 중도금 육십 퍼센트고 잔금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중도금 무이자 조건이 있습니다. 이 중도금의 이자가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는 해요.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중도금 무이자라고 하면 좋죠. 발코니 확장 금액을 확인하셔야 되는 단지인데 세 개 타입 다 한 이천만 원 정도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단지에서 역으로 한번 다시 가보고 있고요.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역에서 단지로 갔을 때보다 단지에서 역으로 갈 때 느낌이 훨씬 가깝긴 하네요. 여기가 예정지고요. 이렇게 답사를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다시 다녀왔는데 괴정역에서 단지로 갈 때는 좀 먼가 싶었는데 단지에서 괴정역 쪽으로 갈 때는 가깝게 느껴지더라고요. 괴정역 일대에 상권이 꽤 크거든요. 아파트에서 괴정역으로 갈 때는 상권이 나타나는 그 순간부터 역이라고 저도 모르게 인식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꽤 가깝게 느껴졌습니다. 단지에서 이 상업 지역으로의 진입은 꽤 빠른 것 같긴 합니다. 아까 제가 역부터 거리를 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이 일대를 보고 있고요. 아, 바로 여기가 역이네요. 여기 역 맞나? 괴정역 맞네요. 물론 약간의 경사가 있기는 합니다. 뭐 약간이라는 것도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부산은 워낙 언덕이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저는 뭐 양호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자, 이렇게 현장 답사를 다 마쳤고요. 부산 시민분들 제 영상 보시고 의견을 좀 적극적으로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